Stop! You're drifting away from the faith of your fathers. You're drifting away from prayer.
대학교에서 신학만 가르치지 성서를 잘 안 가르쳐 주거든요. 그러나 우리 대학은 성경 66권을 정말로 잘 가르칩니다. 교수님들이. 그래서 배운 다음에 예수가 내 속에 들어와서 내 생각과 모든 것을 주관하기 때문에 말 나갈 때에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을 싸우게 되는 것이 우리 학교의 특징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와서 하나님 말씀을 정말로 열심히 배우고 기도도 배우고 성령도 배우고 회개도 배우고 전도도 배우고 해서 21세기 우리나라의 기독교 역사를 이룰 수 있는 사람 되기를 원하면서 초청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꿈과 비전을 심어주신 것입니다.
순전한 말씀 사역과 충만한 성령 사역의 두 날개를 달아준 선지학교입니다.
하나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발견하는 곳이다.
저에게 사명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려주신 곳입니다.
아픔을 이기게 하는 능력이자 치료입니다.
포스퀘어의 뜨거운 영성을 경험하고 살아계신 성령님의 능력을 만난 곳이다.
포스퀘어 사이버 신학교에서
포스퀘어 신학교에서
포스퀘어 신학교에서
포스퀘어 신학교에서
포스퀘어 신학교에서
포스퀘어 신학교에서
포스퀘어 신학교에서 함께합시다.